메이커순돌 다육키핑장에 작업장을 차리는 날입니다. 나름 이삿짐이 꽤 되네요. 고요한 이곳에 정이 들기 시작합니다. 언제 봐도 놀라운 다양한 다육식물들. 저의 자리는 비교적 그늘진 안쪽입니다. 언제나 편하게 반겨주시는 사장 누님.
아, 진짜 여기 굉장히 크구나.
날씨별 환경을 계속 여쭙습니다.
와, 여기
깨끗하게 마련된 제 자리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보니까 더 크네요. 저는 이렇게 크시죠?
화분들이 없으니 생각보다 더 공간이 넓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방부목이라 물도 편하게 줄 수 있겠네요. 작업용 자재부터 쌓아봅니다. 일본에서 많이 쓰는 훈탄이고요. 블리칭에 많이 쓰는 화산사, 화산사 좀 더 굵은 사이즈, 테라리움 용토도 있습니다. 재활용 피규어들이랑 소품도 챙겨왔습니다. 나의 작업 도구 세트도 빠질 수 없죠. 혹시나 해서 캠핑용 미니 의자도 폈어요. 대략 작업실처럼 정리를 했습니다. 꽤 공간들이 나오네요. 환경 점검을 위한 선발대 식물입니다. 모두 다른 8종의 양치식물이에요. 테라리움과 어울리는 고사리류이지요. 냉해를 입은 친구들도 살려보려고 합니다. 이런 화분은 100개도 보관할 수 있겠네요. 고무판도 놓아야 작업실 느낌이 더 나죠. 이삿짐 박스를 책꽂이로 이용하기로 합니다. 스킨답서스를 올려서 자연스럽게 만들게요. 역시 생명은 공간을 확 바꾸어 놓는군요. 코브라야, 여기선 더 잘 지내자. 온습도를 체크합니다. 습도만 조금 아쉽네요. 선반 아래도 야무지게 활용할 생각입니다. 흙을 흘려도 되어 무척 좋습니다. 식기건조대를 주워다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 컨셉은 natural and upcycle입니다. 더피, 후마타, 아스파라거스 메이리, 이어서 보스턴. 사실 어제도 두 종류 더 샀어요. 곧 소개할게요. 또 실버레이디, 아비스 고사리까지 차곡차곡 놓습니다. 아, 저 사이에 하트펀 고사리도 있네요. 이쪽이 음지라 더 나을 듯 합니다. 재활용도 괜찮죠? 콩짝의 덩굴도 걸어주고 박쥐란도 걸어줍니다.
잘 안 쓰던 스벅 테이블도 설치해 둘 생각입니다. 스벅의 초록색이 여기와 잘 어울리네요. 가끔 차도 한잔 할까봐요. 박쥐라는 행잉이 더 잘 어울릴 듯 합니다. 목부작도 계속 만들겠어요. 이어서 작은 이끼들을 계속 놓아둡니다. 워낙 넓어서 채우는 데는 턱도 못 미치네요. 한여름이 걱정되지만 일단은 환경이 괜찮습니다. 주변에 산이 있어서 더 시원할 것이에요. 나머지 테라리움 작품들도 잘 놓아볼게요. 이끼는 참 천천히 자라죠? 여기서는 생장 실험도 더 해볼 것입니다. 방에서는 많았는데 역시 여기 오니 얼마 안 되네요. 일단 안정이 되면 올 때마다 한 작품씩 만들려고요. 다육 키우시는 분들도 제 작품이 신기하다셔요. 나 혼자 테라리움이지만 잘 키워보렵니다. 제주 애기모람은 더 쑥쑥 좀 크면 좋겠는데 재활용 테라리움 작품도 아름답기만 하네요. 도구도 재활용이 많답니다. <laughs> 이제 충분히 물을 주며 적응을 시킬게요. 지하수라 더 도움이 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어느새 자리들을 잡네요. 다이소 채반에 키우는 이끼들입니다. 역시 죽지 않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잘 자라렴. 초미니 테라리움들도 물을 흠뻑 줍니다. 작은 공간 안에서도 잘들 살고 있습니다. 인큐베이터 느낌이에요. 이사 도중 무너진 곳도 보수해야겠어요. 스티로폼 박스를 주워다 만든 제 하우스예요. 나름 수십 종의 식물들이 살게 되었답니다. 이 안에서도 자리들을 잘 잡았어요. 처음엔 그냥 몇 개만 놓아두었거든요. 이젠 수확도 조금 합니다. 피시본을 마무리로 놓아볼게요. 역시 남다른 존재감이 있는 친구예요. 이렇게 작업장 이사를 마쳤습니다.
43에 27 좀 걱정이
한 달 6만원이 전혀 아깝지 않아요.
바람이 좀 불면 좋겠네요.
여러 작품들로 계속 인사드릴게요. 시청에 감사드립니다.